자, 앞부분에서 태양 크기 정도 되는 별의 진화 과정에서는 적색거성에서 가운데 이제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이건 적색거성에서 헬륨 핵융합 과정에 의해 가지고 탄소가 만들어지더라. 그게 백색 왜성이 됐죠. 뭐라고? 루시, 다이아몬드 별이 만들어졌다. 걔네들이 또 어딘가에 떠돌아다니다가 큰, 큰 별에 부딪혀가지고 탄소로 유지가 되겠지. 그래서 무거운 원소인 탄소가 형성이 되는 과정을 설명을 한 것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별의 진화 단계야. 아까 앞부분에 태양 크기 정도 되는 애를 1번이라고 한다 그러면 아까 번호를 안 써줬는데 이번에는 질량 기준으로, 다 질량 기준이야. 보통 어떤 책은 뭐 8배 나오는 것도 있어. 근데 그냥 대충 한 10배 정도라고 얘기할게요. 이제 굉장히 큰 별이죠. 10배 정도 큰 별이야. 이 별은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아까 뭐라 그랬지? 성운설. 자, 성운설에 의거해서 만들어진다 그랬어. 별과 별 사이에 성간물질이라 그랬어. 기억나? 성간물질. 성간물질은 뭐가 있다 그랬어? 먼지, 가스, 티끌. 그 성간물질, 먼지, 가스, 티끌이 어디서 왔다 그랬어? 첫 번째, 어디서 왔다 그랬죠 아까? 행성상 성운에서 왔다 그랬어. 이건 설명했어요. 이제 이번에는 뭘 설명할 거야? 초신성, 폭발, 잔해물에서 온 거예요. 이제 요 얘기를 할 거. 자, 이번 두 번째 거는 요 얘기를 할 거야. 자, 성운설에 의해 가지고 이제 여기도 이제 성운이니까 성운이 있겠지. 성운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구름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런 성운이 있어. 자, 성운입니다. 성운의 조건은 어떤 조건이어야 된다 그랬어? 저온, 그 다음에 조금 많이 밀도 높아야죠. 좀 몰려 있어야지. 추우니까, 저온이니까 많이 뭉쳐 있겠지. 뭉쳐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우연찮게 옆에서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가, 거기서 회전력이 생기는 거야. 회전력이 생기면서 회전을 한다는 얘기는 그 안에 원의 중심이, 원운동을 하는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심으로 뭐야, 질량이 집중되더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회전운동을 하면서 여기에 질량이 집중이 되더라는 거야.
여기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중력 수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중력 수축이 일어나니까 안으로 안으로 몰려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져? 열과 압력이 생기더라. 그래서 열과 압력 때문에 얘가 어떻게 돼? 스스로 빛을 내더라. 우린 드디어 스스로 빛을 내는 애를 뭐라 그래요? 너는 별이야, 스타야, 반짝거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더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원심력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돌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행성들이 생기더라는 거지. 우리 태양도 저렇게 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태양계도 이렇게 돌다 보니까 수금지화 목토 천해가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생기게 된 거야. 이게 성운설을 반증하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빛을 이렇게 내겠지. 그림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스스로 빛을 내면서 이걸 우리는 원시별이라고 한다. 별이 생성이 된 거야. 근데 아까 거보다는 좀 크기가 굉장히 큰 거지. 왜? 질량이 10배니까. 질량이 10배니까. 그러니까 얘는 금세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얘도 원시별이 형성이 됐겠죠? 그리고 이제 금세 어떻게 되겠어? 두 번째. 여기 내부가 얼마 도달해야 된다 그랬어? 1000만 K. 1000만 K에 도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뭐하라고? 다시 수소 핵융합 반응한다 그랬죠? 자, 그러니까 니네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주도적으로 하는 애가 누구라 그랬어? 주계열성이야. 이 주계열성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요? 주계열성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 크기가 일정하다고. 아까랑 똑같잖아. 이렇게 크다고. 더 크겠지. 10배니까. 이렇게 크다고. 크니까 동그라미가 잘 안 그려진다. 다시. 동그래지니? 이게 주계열성이야. 그러다 보니까 주계열성의 특징은 어떻다고요? 안으로 끌어당기는 중력수축, 안으로 끌어당기는 중력수축. 이거는 질량에 의해서 수축되는 중력수축이야. 그런데 여기서 밖으로 뱉어내는 내부 압력이 있다 그랬지. 이거는 수소 핵융합 반응에서 만들어지는 바깥으로 내뱉는 이 수소 핵융합 때문에 이 크기가 같더라는 거야. 그래서 주계열성은 어떤 특징이 있다? 크기가 일정하더라. 이걸 다른 표현으로 보면 똑같아요. 아까랑. 정역학적 평형이야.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이제? 응? 크기가 커졌어. 선생님보다 우리 그 방송에 나오는 서장훈 아저씨가 3살 어려. 나보다 3살 어리거든. 근데 내가 보기에는 서장훈 아저씨보다 내가 몇 년 더 살 것 같아. 왜 그러게? 나는 키가 164야. 서장훈 아저씨는 2m 7이야. 큰 사람은 너 커도 너무 크잖아. 나랑 같이 살았어도 밥을 나의 한 3배는 먹었을걸. 그럼 아무리 소화력이 좋고 이게 세포호흡 능력이 좋아도 찌꺼기가 많이 생기겠죠. 똥도 많이 싸겠지. 몸에 노폐물이 많이 생기겠죠. 당연히 선생님보다 혈관이나 이런 게 안 좋을 수밖에 없어. 그냥 평균적으로 내가 뭐 서장훈 아저씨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든다면, 그러면 나이는 내가 3살 많지만 내가 못해도 한 3년 이상은 더 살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서장훈 아저씨한테 미안하지만 이런 거야. 어떻게 된다? 덩치가 크면 수명이 짧다야. 별도 마찬가지야. 별도 덩치가 커버리면 막 별짓을 다 해. 그러다 보니까 가만히 못 있어. 폭발해버려. 오래 못 살아요. 별이 큰 별은 오래 못 산다. 그러니까 수명이 되게 짧아. 이놈의 주기열성이 50억 년 정도밖에 안 돼. 아까 100억 년이었잖아. 아까 태양 크기는 100억 년이었는데 얘는 50억 년 수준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뭐 정확한 수치는 몰라도 한 반으로 팍 줄어버린다. 이렇게 된다. 이게 그러니까 빨리 여기서 너무 크다 보니까 여기 내부에서는 뭐만 일어난다? 헬륨만 만들어진다고. 주계열성은. 그런데 너무 별이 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안으로 안으로 이미 만들어진 애들은 막 안에서 막 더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아까 했던 적색거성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짧은 시간 안에. 그래서 세 번째, 적색 초거성이 만들어집니다. 적색 초거성이. 그러니까 얘 빨간색이면서 초야, 초. 슈퍼야, 슈퍼. 엄청 크다는 뜻이야. 이걸 어떻게 그리냐? 적색 초거성이라는데? 동그래지니? 이렇게. 이만해질 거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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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엄청나게 많은 애들이 안으로 안으로 몰려갖고 안에서 계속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최종적으로 누가 만들어져? 맨 안쪽에 철이 만들어져.
여기에 이제 뭐도 있어요. 뭐 규소도 있고, 뭐 황도 있고, 산소도 있고, 뭐 많어. 탄소도 있고. 이 안으로 들어올수록 점점 무거운 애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 중에서 가장 안정한 애가 철이거든. 원소 중에 안정성이 가장 큰 애가 철이야. 그러니까 핵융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걸로는, 별의 핵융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걸로는 누가 끝이야? 철이 끝이야. 결론 나왔지. 이거 내가 안 지운 이유가 이거야. 이렇게 해서 어디서 만들어졌어? 그러면 결과 얘는 적색 초거성 단계에서 만들어진 거야. 적색 초거성 단계에서 가장 가운데 센터에 탄소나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철이 만들어졌다. 원소 중에는 철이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지구에 철이 제일 많아. 너네 지구에 철이 제일 많잖아요. 외핵하고 내핵에 제일 많이 들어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벌써 두 개 해결했잖아요. 무거운 원소인 철까지 만들어지는 거. 근데 이 적색 초거성이 커도 커도 너무 커. 커도 커도 너무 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우리 얘를 전문용어로 뭐라 그러냐면 맥동변광성이라는 표현을 써요. 맥이라고 하는 건 맥박 있잖아. 꿀럭꿀럭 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꿀럭꿀럭 움직인다는 뜻이야. 맥동, 변광성이 뭐야? 별의 밝기가 변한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얘가 수축했다 팽창했다 수축했다 팽창하는 거야. 너무 크니까. 그래서 수축할 때는 밝아져. 주황색이 됐다가 팽창하면 빨개져. 수축하면 밝아져. 팽창하면 빨개져. 그러다가 수축 팽창을 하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얼마 전에 일본에 지진 났잖아. 그 지진, 거기 일본이 지진 나면 우리나라 포항이나 우리나라 군산이나 이런 데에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옆에서 자꾸, 일본에서 자꾸, 일본에서 자꾸 이러니까 옆에 포항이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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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여기서 한 번씩 툭툭툭 일어나는 거야. 이 별도 마찬가지야. 계속 꿀럭꿀럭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응축되다가 순간 못 견디고 팡 터져버리는 거야. 이게 초신성 폭발이야. 그러니까 이 맥동변광을 하다가 얘가 이제 어떻게 된다? 네 번째, 다른 별, 아까 그 별에는 없는 어마무시한 초신성 폭발을 해버리는 거야. 이 초신성 폭발할 때 옆에 저런 성운이 있으면 또 다른 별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초신성 폭발할 때 이게 초신성이야. 슈퍼노바라고 얘기를 하죠.
초신성을 슈퍼노바라 그래. 이게 터지는 거예요. 엄청난 에너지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터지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받아서 이때 그 에너지로 여기 있는 무거운 원소들이 부딪혀가지고 뭐가 만들어져? 금이 만들어지고 음이 만들어지고 우라늄 같은 애들이 이때 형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이 초신성 폭발할 때 엄청나게 높은 온도에 뭐 몇억 K, 몇십억 K 그 정도 되는 거기서 만들어지는 거야. 핵융합으로는 만들어질 수 없어. 초신성 폭발할 때 만들어지는 애들이야. 그럼 오늘 수업 끝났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야. 그리고 폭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이제 어떻게 될까? 둘로 나눠져야지. 뭘로 나눠질까? 야, 아무리 센 폭발을 해도 이 큰 별이 빵 터졌다 그래봐. 빵 터졌을 때 이 가운데 센터에 있는 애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걔는 살아남겠지. 이게 중성자별이야. 가운데 센터는 살아남을 거야. 그게 중성자별이야. 그리고 터져서 나간 애들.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 그러니까 이런 거 안에는 이것도 들어있죠. 이런 것도 다 들어있을 거 아니야. 그게 성운으로 있다고. 그게 우주를 떠돌아다닌다고. 그래서 다른 별 재료가 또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별이 만들어지고 그 주변에 이런 애들이 많으니까 우리 지금 지구에도 118개의 원소가 있는 거야. 이렇게 된 겁니다. 과정이 이렇게 되는 거야. 흐름을 알겠지? 그래서 태양보다 일단 10배가 커야지 초신성 폭발을 할 수 있는 거야. 태양 크기 정도 되는 애는 적색거성에서 그냥 끝나. 근데 태양보다 10배 큰 별은 얘가 어떻게 된다? 이 맥동별 수축 이완을 반복하는 거야. 수축 이완을 반복하면서 에너지가 응축되다 보니까 순간 터져버려. 이게 초신성 폭발. 가운데 센터는 중성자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제 태양 크기의 20배, 30배 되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큰 별이죠. 이건 비교도 안 되는 별이에요. 과정은 똑같습니다. 크기만 엄청 크겠지. 그러니까 몇 억 년 되겠어? 한 20억 년 정도밖에 안 될 거야. 20억. 수명이 더 짧아야지. 그럼 똑같이 적색 초거성하고 엄청 크겠지. 여전히 여기도 누구만 만들어? 안에는 철밖에 못 만들어. 그리고 순간 이제 어떻게 돼? 초신성 폭발을 하겠지. 그럼 이제 결과가 나오겠지. 결과가 5번.
니네는 블랙홀이 별인지 몰랐지. 블랙홀 별입니다. 중심에 있는 별이야. 근데 워낙 질량이 커서 니네 특수상대성 원리, 일반 상대성 원리 배우면 빛까지도 빨려 들어가게 만드는 게 블랙홀이야. 빛까지도 빨아먹는 그런 별이야. 워낙 질량이 커서. 그러니까 블랙홀은 별입니다. 지금 한 3개 정도 발견했죠. 나머지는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초신성 폭발 잔해물이 또 떠돌아 다니다가 또 다른 초신성 폭발을 옆에서 일어나면 또 별이 진화 과정이 또 진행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별이 크기가 커지면 수명이 굉장히 짧아지더라 라고 하는 과정. 이게 별의 진화 단계입니다. 그래서 다시 결론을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별의 진화 단계에서 성운설, 별의 진화되는 그 가설이 성운설인데 별과 별 사이에 있는 성간물질의 그 원료가 어디서 온 거냐면 하나는 행성상 성운, 작은 별은, 좀 큰 별은 빵 터졌을 때 나오는 초신성 폭발 잔해물이 성운으로 있다가 저온 고밀도로 있다가 주변에 우연찮게 초신성이 폭발하면 거기서 회전력을 받아가지고 돌다 보면 중력 수축을 일으켜서 내부 압력이 이렇게 뭉치다 보니까 온도 압력이 생겨갖고 스스로 빛을 내게 돼요. 그게 원시별이 된 거고, 막 뭉치다 보니까 크기가 작아지면서 막 뭉치다 보니까 1000만 K에 도달하는 거야. 드디어 수소 핵융합이 일어나. 그러니까 밖으로 에너지를 뱉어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랑 뱉어내는 거가 이 정도 크기가 있다가 딱 정해졌겠지. 이게 수소 핵융합을 하면서 빛을 내는 걸 우리는 뭐라 그래? 주계열성이라 그래. 그러다가 크기가 작은 애는 그냥 그거 적색거성에서 그냥 끝나. 그래서 루시별하고 행성상 성운, 백색왜성하고 행성상 성운으로 끝나버리고 행성상 성운이 떠돌아다니더라. 근데 10배, 20배 큰 애들은 어떻게 된다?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적색 초거성 단계를 거치더라는 거지. 그러면서 거기서 뭐가 만들어져? 철이 만들어져. 아까 적색 거성에서는 탄소가 만들어졌어. 여기선 철이 만들어져. 둘 다 철이 만들어져. 그리고 빵 터지면서 이런 무거운 애들이 만들어지면서 걔네들이 또 돌아다니면서 다른 별의 재료가 된 거야. 그리고 중성자별이 생겼고 더 큰 거는 블랙홀이 생긴 거야. 끝! 이게 별의 진화 단계다. 자, 선생님이 정리를 잘했는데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요 정도만 정리하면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세요. 찍어놓든지.